네, 김노무란 분이 사장님에게 네, 어, 근무일수 확인용, 네, 지금까지 네, 출력한 내역에 대해서 네, 뽑, 문서로 뽑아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노무자 문서로 이동을 해서 노무자용 문서를 생성해서 이제 제공을 하려고 하는데요. 노무자 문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무자 문서에서는 노무문서 추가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고, 그리고 노무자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노무자를 선택하는 것은 이 번호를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자, 김노무라는 분을 더블 클릭하여 선택하시면 김노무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시작 일자를 지정을 하고요. 이공일이, 네, 공일을, 네, 공일일부터 엔터, 그리고, 네, 엔터하고 이공일이 공일월 삼십일일까지, 네, 날짜를 지정한 후에, 자, 보시면은 근무일수 확인용으로, 그리고, 네, 직업 및 미직업 내역을 모두 포함한 문서를, 네, 노무자 문서를 생성할 텐데요. 먼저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생성을 하면 김노무라는 분은 총 작업일이 이 일이고, 그리고 총 지급액이 십팔만 원이며 미지급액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무비 지급 현황도 네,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대한건설에 구만 원씩 네, 이렇게 지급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저희가 이 미리 보기 생성해서 확인 후에 문서를 다운로드하면 엑셀로 이렇게 내 피씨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자, 다운로드된 문서를 확인해 보면 네, 사장님의 도장도 입력이 되어 있고요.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상세한 노무비 미지급 직업 명세서 문서를 네, 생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홍노무라는 분도 네, 이렇게 노무자 문서를 네, 공단에 제출하겠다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김노무라는 분 것을 네, 복제를 하나 해서요. 네, 복제를 하나 하고, 그리고 네, 쉽게 네, 시작 날짜와 끝 날짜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복제를 한 것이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네, 번호를 클릭을 해서 네, 홍노무라는 분을 더블 클릭해서 추가를 합니다. 그러면 홍노무라는 분은 이 문서의 용도가 공단 제출용이라고 했었죠. 네, 줄용으로 용도의 이름을 변경을 하고요. 그리고 동일하게 지급과 미지급 내역을 네, 선택을 해서 네, 문서 미리 보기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만약 지급 내역만 보겠다면 이 지급 내역을 클릭을 하면 되고요. 미지급 내역만 네, 문서가 필요하다면 미지급 내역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저희는 지급 및 미지급 내역으로 했고요. 네, 홍노무님은 총 삼 일을 이제 작업을 하셨고, 그리고 총 지급액이 이십이만 오천 원, 미지급액이 네, 구만 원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상세한 지급 현황을 보면 이십오 일과 이십육 일은 지급을 했고 이십칠 일은 아직 미지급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미리 보기 생성한 후에 문서를 바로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된 문서를 열어보면 네, 홍노무님에 대해서 네, 삼 일 중에 지급액, 미지급액, 그리고 노무비 지급 현황을 일자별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서를 네, 요청한 노무자분에게 프린트해서 주시거나 또는 이메일로 보내주셔서 노무자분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네, 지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노무자 문서를 생성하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